신비의 세계.
우와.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아이돌의 아이돌입니다, 진짜.
미소녀잖아. 그렇죠.
너무, 너무 좋아요.
리얼. 아니.
네, 찾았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지호입니다. 네, 저는 실제로 그 프로그램을 본 적은 없지만 들어는 봤어요. 그 노래가 이제 퀴즈 탐험 신비쇼인가요?
네. 그냥 노래만 들었네요.
퀴즈 탐험. 네.
정말 모르겠다.
모를 수 있어.
퀴즈 탐험 아닌가?
신비의 세계.
아, 신비의 세계.
지호가 그거라면 그건 거죠.
그치.
오늘 퀴즈 탐험을 여러분과 함께 떠나보려고 제가 오늘의 주제랑 아주 연관 깊은 문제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지호님이랑?
예, 예.
아시는 분은 손을 들고 정답을 외쳐주세요.
예, 예.
근데 그 프로그램.
예.
그래서 제가 여기 준비해왔습니다.
야.
과연 어떤 동물일까요?
돼지 아니야?
강아지.
아닙니다. 네, 다들 이제 열의가 불타올랐어요.
입이 많이 멀어 보이네.
다음 퀴즈로 가겠습니다.
네.
보노보노의 모델 해달은 매우 귀엽고 독특한 잠버릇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귀여워.
그 잠버릇은 무엇일까요? <laughs> 대를 이어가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예. 그럼 이제 예.
와.
아까 그런 해달 막 귀여운 영상 이런 거죠.
아하.
우리 뭐
엄청 어려워.
몇 글자인지만 알려.
자.
배려하는 애들 아니거든요.
정말 추하다, 형. 추해.
네.
무조건.
자.
비글!
네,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네.
와.
지금까지 지호와 함께 알아보지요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걸그룹 다이어트보다 더 아무리 다이어트 해도 거의 하루에 한 1000에서 800칼로리를 먹거든요. 다이어트를 하면. 근데 500칼로리 하려면 그냥 진짜 사과, 뭐 오이, 최소한의 것만 먹으면서 살아야 돼서 저는 거의 보양식을 많이 먹어요. 삼계탕.
이런 놀라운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네.
본 사람이네요. 저 정도면
네,
진짜 꼭 기억할 거예요, 마저리.
이
환자나 환자 가족들에게는 한 줄기 빛인 거잖아요.
네네.
네. 출산율.
우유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네, 이제 그게 이제 과학적으로
신기하다.
그래서 이제
막 그럴 수 있잖아. 막 민호
항암 치료제.
의학이 아닙니다.
의학이 아니라.
네, 되게 상상하기 네, 네.
다고 하던데. 적으로 가능해요?
네. 저희가 만든 연구 중에 네.
우와. 그러면은 항암 우유가 나오면은 좀 더 저렴한 가격에 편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저도 네, 힘들죠.
그런 거 이미지 보면 너무
너무 많다 보니까
너무 많으니까 그것도 할 수도 없고요.
10년.
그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나와요.
좀 미안한 마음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그런 노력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브랜드 자체에서도 더 실험을 줄이는 노력이 많아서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대신하고
<laughs>
사람들이 이제 네.
우와!
네, 이런 말도 써놨었습니다.
감동이다.
네, 이제 네. 그래서 제 연구실에 귀엽죠.
아, 너무 귀여운데. 저도 되게 유익한 시간이었고 너무 많이 배워서 이 방송을 많은 분들이 더 많이 보셔서 이런 동물 복지에 더 많은 시스템들이 생겨났으면 좋겠어요. 동물들을 더 지켜줄 수 있는.